요것을 내가 이 년 오 개월째 팠어. 이 년 오 개월째 팠는데 온도가 벌써 탁 틀려보잖아요. 처음에 우리 집을 그가 거실을 만들고 방을 하나 더 만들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 그래갖고 내가 이제 무슨 뭐까지 해봤냐면 화약 다이너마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안녕하세요.
아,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어, 아, 에, 우리 집이 요, 요, 여기 보면 춘운서옥이라고, 제 호가 춘운이고 서옥이요.
<laughs> 저기 자기소개 한번 먼저 하고 여기 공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저희 집이다 이 말이요. 음, 이렇게 이리 오셔봐요.
고향이 그 보성이시네요.
어, 어, 지금 제 고향은 이제 보성인데 여기서 한 십오 킬로미터 복내라고 있어요. 거기가. 근데 제가 서울에서 근 삼십육 년 살다가 왔어요.
이 공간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 정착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 한옥이 좋아서 이놈을 띄어서 우리 고향으로 갖고 가려고 했던 거지. 근데 이제 사람 풍수들이 우리 고향보다는 여기가 훨씬 좋은 명당자리다. 그리고 뭐 한두 사람이 그런가 아니라 여러 사람이 아는 풍수들이 그러니까 이것이 또 여기가 안주가 되더라고. 근데 지금 생각한 게 여기 어디고 좋은 것 같아. <laughs>
원래 있던 집을 고치신 거예요? 아니면 새로 지으신 거예요?
어, 아니 원래 여기가 폐가가 있었지. 폐가. 원래는 여기가 이 양반이 총 일곱 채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두 채는 나는 못 봤는데 이제 여기 아는 사람들이 근데 어디 민속촌으로 팔려갔다 그래. 그리고 이제 내가 요것을 할 때는 다섯 채가 있었어. 그래갖고 다섯 채가 있어서 저기가 그 주인이 사는 데고 여기가 행랑채예요. 그러니까 머슴채가 이렇게 기역자가 있고 여기가 서술대모 있고 근데 내려앉아서 복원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뜯어내불고 지금 여기 있는 건물도 전부 복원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쪽 위에 카페가 있는데 그것은 원래 이렇게 대밭이었어. 근데 이제 여기는 조경을 해서 저놈은 어디서 뜯어왔어. 그래갖고 복원을 해. 이제 또 우리 집이 한옥이 있는데 이제 한옥도 중요한데 중요한 것이 우리 집 뭐 동굴이에요. 동굴. 동굴을 제가 세 개 팠잖아요. 이렇게 이리 와보시오. 이따 한옥은 내가 이따가 해주고.
근데 좀 궁금했던 게 가- 동굴은 이렇게 왜 갑자기 파시게 된 거예요?
음. 아, 이 집을 이제 정리를 하다 보니까 동굴을 팔 수 있는 딱 지질이요. 그러다 보니까 동굴을 파게 돼. 이제 여기가 어, 우리 저 그거 요거 개, 개가 춘옥이요. 이게 저기 춘옥, 춘옥이 집이라고 썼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가 우리 식구가 다 여기서 살아. 근데 저 한문이 치금헌이요. 치알 칠자, 가야금자, 집헌자. 그 가야금을 타면서 여유롭게 지낸 집이다. 공사 기간은 근 팔 년 걸렸어요.
굴을 직접 파신 거예요?
판 거요. 이따가 판 걸 또 보여줄게. 그것을 보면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오면은 이제 나를 보자네. 그러면 아유 뭐, 뭐 시골 양반인갑다 이러고 있거든. 근데 동굴 이제 세 개를 딱 보면은 완전히 틀려버려. 그래갖고 막 악수를 하고 길을 받아고 가자, 사진을 좀 찍자, 엄청나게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래갖고 막 관광차를 타고 와. 이 동굴 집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한번 들어오셔봐.
아, 근데 집 밖에서 봤을 때는 엄청 작은 것 같은데.
에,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가 여기 두 군데가 딸 방이요.
우와.
여기도 딸 방, 여기도 딸 방. 근데 이제 여기는 딸들 방이라 공개를 좀 못해.
우와. 네.
왜냐면 자기들 프라이버시가 있다고 못하게.
어.
여기도 딸 방.
아니 근데 뭐, 뭐 아니 다 황토를 발라놓으신 거예요 지금?
에, 이제 들어오셔봐.
저 발톱방도 있어.
자, 들어오셔봐봐.
와.
이게 여기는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안 오고 내가 차방으로, 근데 온도가 어째 밖에보다 확 추워보잖아.
시원하고 좋네요.
시원하지?
네.
아마 지금 온도는 이십 도 정도, 이십일 도 정도 거예요.
지금 뭘 튼 게 아니에요?
아유, 안 틀어. 여기는 틀 필요가 없어. 그리고 이제 여, 여기가 봐봐봐. 요, 요것이 소나무인데, 이제 요 나무가 뭐냐, 우리 집 방향제.
방향제.
음.
아, 이 나무 향이 지금 그 방향제가 아니라 이 나무에서 나온 향이에요?
그렇, 그렇지. 그게 이제 이, 이것이 습이 있을 때는 빨아먹어.
우와.
그러다 이놈을 밭에내. 소나무 향이 나. 그 요것도 지금 요 다 소나무를 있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요 화장실이요.
우와, 동굴 안에.
음, 우리 딸방하고 연결돼 있어. 똑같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녁에 이게 이 화장실이 제일 늦게 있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산뒤 밖에 화장실을 갈라니까, 한옥으로 갈라니까 잠정신에 어마어마하게 힘들어. 그래 화장실을 만들자. 그래갖고 이걸 싹 만들어 놓고 화장실이 제일 늦게 있어.
근데 이렇게 공사하실 때 이게 아무래도 동굴 돌이잖아요.
음.
막 이렇게 설비하고 막 전기 끌어오고 그런 데 어려움 없으셨어요?
아, 이제 여기서 내가 아는 것은 딱 한 가지요. 전기. 왜 그러냐면 여가 굉장히 지금 요 철근 들어있고 완전히 많이 있어. 근데 전기는 내가 할지도 모르고 또 전기가 잘못하면 아스가 나오고 그러면 골치 아프잖아요. 이 공사를 구십구 퍼센트 나 혼자 했거든. 다 혼자. 근데 단지 무엇은 못했냐면 전기는 내가 못했어. 전기는 어마어마 어려운 거예요. 그럼 그리고 이리 오셔봐.
세탁기랑 냉장고까지 다.
어, 여가 우리 살림이 여기서 건조기, 세탁기. 그리고 이제, 이제, 뭐, 이제 여, 여기서는, 여기는 이제 차나 좀 끓여 먹고, 그제 뭐 여기서 밥은 안 해 먹고, 이제 차 할 때는 내가 이제 손수 끓여 먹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여기가 제 방이요.
와.
그리고 이제 여기가, 여기가 이제 저쪽하고 동굴하고 연계 내려온대요.
음, 아, 아까 또 따로 따로 파고 계신가 보고.
이제 따로 파고 있, 있는다 근데. 그 여가 이제 문이 생기고 여가 연결해서 저쪽에다 방을 하나 만들고 와인 저장고를 해. 근데 지금 왜 요렇게 하냐, 전기를 하냐면 요 요리 전기 선이 갔어. 근데 요걸 뚫으다가 손 대면 큰일 나보잖아. 그래서 전기를 끊어놨어 지금.
여기 자체를. 그래서 여는 것 같고. 안 그래도 아수 되면은 뭐 어떻게 해서 못 해보잖아요. 그 있어.
아, 원래 지금 전구도 있네요, 보니까 위에. 음.
그래갖고 여, 여, 여기서 내가 지금 그 칠 년째 살고 있어. 한옥도 우리 방이 많은데 거기를 가서 못 살아. 여기서 적응하다 보니까, 여기 동굴에 적응하다 보니까 못 살아 버려. 우리 처는 지금 한옥에서 살아. 옛날에 여기 살았는데 여기서 쉬고 있는 막 사람들이 동굴 구경한다고 오고, 그러니까 우리 처가 아유 안 되겠다고 저기서 그 좀 그 산다 그러더만 이제 여기를 안 올라가더라고. 여가 좋기는 해. 저기 한옥보다는 어마어마한 온도가 맞은데, 근데 사람들이 왔으면 귀찮지.
그럼 원래는 지금 벽이 어떤 이런 돌이에요, 그냥?
이따 저기를 보면 알아. 완전 안반에 지금 요만한 방수를 하냐고 시멘트를 해가지고 철근을 했어. 그래가지고 황토로 세 번을 발라. 그러니까 여, 여 집을 완성한 뒤 세멘이 천이백 포 들어갔어. 그리고 이제 철근이 이 톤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황토 시멘트 이십 킬로그램짜리 있잖아. 그것이 한 사백 포 들어갔어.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것이 원래는 여가 상당히 넓었지. 근데 이렇게 당겨 발라진 게 쬐깐해진 거지. 그래서 이것이 팔 년이나 세월이 흘렀지. 또 내가 이제 처음 해본 거라. 이제 지금은 잘할 수가 있지. 한 십삼 년 동안 요걸 했으니까. 근데 그때는 뭐 완전 초보자가 의욕만 갖고 하잖아. 그래도 요 정도 한 것은 훌륭한 거요. 이제 짜 그 시기를 가보자고.
네.
동굴 파고 있는 데를 가봐.
저도 궁금한 게 바닥 지금 타일 해놓으셨잖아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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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그 수평 같은 경우는 직접 다 잡으신 거예요?
그렇지. 예, 예.
바닥도 판판해야 되는데.
아니 여기도 지금 여, 여 자체를 요만한 들어 올린 거예요.
아.
설비가 가야 된디. 그게 지금 요것이 원래는 겁나 높았다니까. 벽도 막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좁아졌잖아요, 공간이. 안전하기만 하면은 이걸 한, 한번 해볼 만해. 근데 이게 이제 안전이 모든 사람이 이거 하다가 만일에 요만큼만 바위 떨어져도 죽지. 그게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내가 항시 그 사람들한테 한 이야기가 너무 쉽게 생각을 하지 마라. 내가 이렇게 해놨다고 해서 우리 집은 지지라고 이런 거에 맞아서 했는데 이것을 해놨다고 해서 이걸 쉽게 생각하다 만일에 동굴 파다 동굴 무너져 보면 그거 누가 책임질 것이냐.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의욕이 있는 사람이 대단해. 와 갖고 막 이 동굴을 어찌게 했냐 어찌게 하고 자기도 하고 싶다고 막 그래. 그래서 내가 항시 안전을 우선을 해야 된다. 그것이 원칙이고, 우리가 요거 잘 해놓고 죽으면 못 오겠어. <laughs> 이제 이리 와보셔. 그리고 여가 이제 여기는 찜, 찜질방이에요.
아, 이 찜질방이에요?
방식은?
음, 음, 내가 만들었어 혼자. 근데 요것이 이제 와인 잔을, 와인 잔을 거꾸로 여가 손잡이요.
아, 그러네.
그 요렇게 음, 와인 잔을 거꾸로.
어, 그러네요.
여가 와인 동굴이니까. 이리 오셔봐. 요것을 내가 이 년 오 개월째 팠어.
이 년 오 개월이요?
음, 이 년 오 개월째 팠는데 온도가 벌써 탁 틀려보잖아요.
오.
와, 시원하다.
음.
아니 이거.
아, 이런 식으로 파는구나.
음. 그래갖고 이제 여가 와인 저장고. 여가 와인 저장고고, 여가 와인 저장고. 지금 손이 다쳐서 지금 작업을 못 하고 있어. 여가 이제 와인 저장고가 되고, 여기. 여기가 아까 그 방하고 저쪽에 연결돼 있어.
아.
그래갖고 요놈이 이제 여가 방이 되고, 여가 문이 생기고, 이쪽에는 와인.
아,
음.
자, 걸라고 이제 지금 한 내가 봤을 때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면 이제 끝장이 날 거예요.
좀 더 들어가 보세요.
돌고 괜찮아요. 아무래도 절대 돌이야, 돌. 거리 딱 연결해 놨어, 아까 거기하고. 그거 딱 그 수건.
아, 수고해요, 수고.
예, 아까 그 수건 봤잖아요.
네.
<laughs> 문이 생기지?
아, 여기가 이제 문이 생기는 거구나. 그러면 저 지금 사용하는 집도 원래는 이런 식으로 넓었는데 이제 황토 바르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게 작아진 거군요.
이, 그렇지. 그렇지. 쪼까리, 쪼까리 좋지. 음. 원래는 저 내 방도 여보다 훨씬 넓었지. 근데 거가 요만한 발라본 게. 근데 이제 여기는 안 발라 그래. 여기, 음, 와인 저장고기 때문에 여기 돌이다 보니까 무너질 수가 없어.
음, 여기 이 상태로 두실 거예요.
근데 이 상태로 놔둔 것이 이제 와인이나 요, 요렇게 보면 여기 재밌을 수는 있지. 그래서 여기도 이제 작업을 한 일 년 반 정도만 하면 돼.
대표님, 이거는 뭐 따로 설계도 같은 거를 머릿속에 다 넣으시고 하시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이것이 이제 계획을 세워갖고 해. 이제 우리가 보면 요것도 다른 사람들은 왜 이렇게 놔뒀냐. 근데 우리가 이제 요것을 놔둔 이유가 있어요. 이제 뭐냐면 이렇게, 요렇게 확 터져보면 좀 사람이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이 공기가 여기서 차단이 한번 돼. 그게, 그리고 이제 적은 데다가 뭐 좀 놓을 수도 있고, 이? 저기, 저기는 장식장 놓을 거거든. 그게 이런 것을 이제 사람들은 그냥 파불지 왜 이렇게 놔뒀냐. 근데 이런 것을 계획을 해갖고 해야 돼. 그래갖고 이제 요것도 이렇게 하고, 요런 것도, 어, 이제 막 그 무조건 파고 들어갈 것이 아니고 무엇을 놓을 것인가를 생각을 하고. <laughs>
엄청 넓다.
하면 이런 식으로 돌이 나오나 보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나와. 완전 돌이요. 뭐, 뭐, 요거 뭐, 뭐, 그냥 흙대가리가 하나도 없어. 그게 안전하지.
이 돌은 돌 이름이 뭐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풍암이라 그래. 근데 이제 이것이 화강암인데 이제 물이 계속 스며들어나니까 약해진 거지. 근데 이게 이제 큰 데 저쪽으로 타고 들어가면 그때는 못 파버려. 완전히 거기는 살아있어 버려, 돌이. 화강암이.
그 뿌레카로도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그때 그래갖고 내가 처음에 우리 집을 그 거실을 만들고 그 방을 하나 더 만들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 그래갖고 내가 이제 무슨 뭐까지 해봤냐면 화약 다이너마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시내고 또 다이아몬드 한다는 것이 어마어마 허가받기 힘들대야.
그래갖고 사장님 그만하시라고요. 그 이제 그 사람들이 와갖고 그래 그만하시라고 한다고. 사장님 요것만 해도 대단한 게 무리하지 마시오 그래. 이제 동굴이 여가 또 하나 있어. 여가 이제 문제가 오면 전화가 안 터져. 거기는 또 터져.
어, 여긴 터져요. 맞아요.
음, 여기요, 여 사이인데 안 터져. 한옥이 가을에도 좋고 비가 안 와도 좋고 비 오면 더 좋아. 하, 낙수 떨어지고 또 눈 와도 기가 차게 멋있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 한옥의 멋이 그런 것 같아. 사계절 좋다는 거.